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파크타워 매매입니다. 2013년 4월에 준공되었고요. 공급면적 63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50제곱미터, 대지 지분은 17제곱미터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해가 들어오는 남동향을 향하고 있는데요. 매매가는 2억 원입니다. 강동 역세권에 지어진 신축 다세대 주택인데요. 2128-3838 코드번호 226번으로 상담받으세요. 전세는 1억 6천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까지 가능한데요. 소액 투자로 수익률 6.7% 이상이 가능한 곳입니다. 5호선 강동역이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초역세권 지역이고요. 중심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교통의 요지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밝고 환한 집인데요. 방 2개와 욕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초급매로 나와 있는 곳인데요. 인근에는 성일초등학교, 성내중학교, 영파여고가 있고요. 한림대학교 강동성심병원을 이용하기 용이한 곳입니다. 현대백화점과 이마트도 가까이 있어서 생활에 편리한 곳인데요. 도보로 10분 거리에는 올림픽공원이 있습니다. 건강은 물론 마음의 여유까지 생각하는 녹색 휴식처인데요. 놀이시설은 물론 체육시설과 편의시설을 두루 갖추고 있는 곳입니다. 2128-3838 코드번호 226번으로 교통환경과 생활환경이 우수한 빌라를 만나보세요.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파크타워 매매였습니다.